오늘 설날입니다. 정말 우리 모든 가정과 우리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넘치는 그런 복이 가득한 한 해 되시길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가 새해를 시작할 때마다 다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 삶의 계획, 그런 것들을 다짐하게 되고, 그리고 신앙적으로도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게 할 것이다 라고 다짐하게 되는데, 우리나라에 이 설날이 있는 것이 너무나 감사한 게 마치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너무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2021년도를 시작하면서 이루지 못하였던 것, 지키지 못하였던 것이 있다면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늘일부터 다시 시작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가 우리들의 삶을 보았을 때, 앞으로의 삶은 2021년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다시 하게 되고, 특별히 그 다짐 가운데는 우리들의 신앙의 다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은 어떻게 2021년에 변화되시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2021년에는 조금 더 성장하길 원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함께하길 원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에선 조금 더 멀어지기를 그렇게 다짐하게 될 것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더 하길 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일들을 멀어지기를 원하고, 그렇게 2021년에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다짐하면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판단하고 살아가면 되겠지만, 실상 삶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보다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일들이 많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지키기 위해서, 아니 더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선 이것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더 많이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아니하는 일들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멀리하면서 그것을 지켜나가면 마치 내 신앙이 자라나는 것처럼 느껴지고 조금 더 성장하는 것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그러나 실상 이렇게 이렇게 자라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때 좋은 것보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보다 우리들의 눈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이 더 많이 보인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세상은 악하고 죄로 관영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일들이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잘 걸러내고 그런 것들을 잘 지켜나갈 때 우리 스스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오늘 나의 삶에서 승리하였어. 내가 이것을 지켜나갔어. 그리고 나는 이것을 지켰기 때문에 조금 더 성장한 것 같아 라고 우리가 그렇게 스스로 느낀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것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도전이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들의 신앙을 성장시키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판단이 이렇게 나누는 우리들의 기준이 때로는 우리들의 신앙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우리가 내가 지켜나갔던 것들은 다른 사람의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주일날 이렇게 이렇게 주 앞에 섬기는데 그것을 하지 않는 사람은 마치 신앙이 성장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거나 아니면 그렇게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을 우리가 정죄할 수 있는 그런 도구로 사용되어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지키는데 왜 당신은 못 지킵니까? 라는 그런 기준이 우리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우리가 생각하는 스스로 지켜나가서 성장하고자 하는 이런 노력들은 우린 때로는 우리가 승리라는 단어로 사용을 하지만 대체로 우리들의 삶의 의, 신앙의 의로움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고 사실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이것을 요구하거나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정죄하는 도구로 그렇게 사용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부터 우리들의 시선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초점이 맞춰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에 초점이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초점이 맞춰진다면 우리는 더 나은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으로 성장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배경에 우리가 지금 나눴던 이런 배경 가운데 있는 한 사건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것은 안식일에 어떤 여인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는 그런 사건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데요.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본문에서는 10절에서부터는 예수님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한 여인을 고치십니다. 언제요? 안식일에 어디서요? 회당에서. 아주 중요한 그런 단어들을 일부러 누가는 앞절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이고 회당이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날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의 모임에서부터 시작되는 일이 오늘 예수님이 한 여인을 고치시는 그런 사건의 배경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 앞에 한 여인을 부르시는데 이 여인을 성경에서는 꼬부라져 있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꼬부라진 여인이 예수님의 앞에 불림을 받고 그리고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았다.
그리고 그녀에게 안수하여 주시자 그 여인은 고침을 받고 예전의 모습으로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시 완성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렇게 모든 것들이 끝나고 여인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이 고침받은 것은 지금 안식일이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날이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장소였기 때문에 이 여인은 당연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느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했죠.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감사함으로 끝나면 좋았을 텐데 여기서 한 가지 안타까운 모습이 보입니다. 바로 13장 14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마치 이 회당장은 엿새가 있으니 엿새 동안에 여인을 고치면 되지 않냐. 그리고 안식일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안식을 지켜야 되는 것이 옳지 않냐라고 무리들에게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런데 마치 이 회당장은 엿새 동안의 여자를 고쳐줄 것 같이 이야기하지만 사실 이 뉘앙스는 이 본문의 내용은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엿새 동안도 있는데 왜 굳이 안식일이냐? 우리가 지켜오고 우리가 안식일을 지금까지 얼마나 경건하게 해왔는데 지금 그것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하지 않았던 것을 내가 하느냐라고 반문하시고 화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이 안식일은 지금 바리새인들과 회당장의 의로 가득한 날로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앞서 말해서 말씀드렸듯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일들을 찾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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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놨던 일들, 그리고 그것이 마치 승리며 그것이 의로움이고 그것이 완벽함이라고 믿었던 어떠한 우리들의 기준처럼 오늘 이 회당장도 안식일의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리새인들에게 너무나 당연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 모습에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한 가지 단어를 가지고 이미지를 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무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매어 있다라는 단어. 이 매어 있는 것들이 있다. 너희들이 너희들의 소유물 중에 매어 있는 것들이 안식일에도 매어 있는 것이 있지 않느냐. 그것이 무엇이냐? 양과 소. 너희들의 자산이 아니냐. 너희들의 재산이 아니냐. 그 재산들은 안식일에 풀어주어서 물도 먹이고 꼴도 먹이는데 지금 아브라함의 딸이 하루 한 시간도 아니라 하루도 아니라 18해 동안 지금 매어 있는데 이 여자를 풀어주는 것이, 이 어려움에서 이 귀신의 이 권세에서 풀어주는 것이 옳지 아니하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매어 있다라는 이미지로 그들이 깨닫게 그렇게 도와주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매어 있는 것을 그들의 마음 가운데 매어 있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 마음 가운데 매어 있는 것들을 이렇게 같이 보여주시면서 어떤 것을 어떻게 매어 있는 것을 풀어주는 것이 옳다라고 옳느냐 하면서 그들에게 선택권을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생각에는 무엇을 풀어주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바리새인들도 여기선 우리가 정말 매었던 것을 풀어주는 것이 지금까지는 우리들의 이익과 소유 안에서 풀어줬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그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이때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이 말을 들은 사람 무리들이 기뻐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리에게 지금 6해 하루 동안 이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고 말하는 회당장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고 이 무리들은 지금 함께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갑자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매여 있던 것들이 풀어지는 것을 설명하시자마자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내가 무엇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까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마치 하나님 나라는 한 사람이 채소밭에 심기운 그런 겨자씨 하나 같고 이 하나님 나라는 가루 서말 안에 풀어진 누룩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렇게 생각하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죠. 맞아. 하나님의 나라는 영향력이야. 그래, 하나님 나라는 영향력이기 때문에 내가 이 땅 가운데 정말 겨자씨로 심겨져야 돼. 내가 누룩과 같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에 영향력을 끼쳐야 돼 라고 그렇게 우리가 다짐할 수 있겠지만, 사실 오늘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누룩은 내가 우리 자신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본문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어디에서 발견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 회당 안에서 일어난 이 사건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어디서 발견할 수 있을까요? 바로 12절과 13절입니다. 12절과 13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여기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 그 회당은 남자와 여자가 구분되어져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모여 있을 때 지금 우리가 남녀가 함께 교회 안에 있지만 당시의 회당은 13살 미만의 남자들과 그리고 여자들이 따로 분리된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었고 13살 이상의 남성들은 한 공간에서 이렇게 토론할 수 있고 하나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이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장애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꼬부라져 있는 장애. 그렇다면 장애라는 것은 당시의 인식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 여인은 여인의 그런 공간에 있었겠지만 또한 숨어 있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갑자기 남성의 공간에서 여성을 부르십니다. 여자여 나오너라. 만약에 여러분들이었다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만약에 제가 여인이었고 꼬부라져 있었다면 예수님이 나오라 하라는 그 말씀에 저는 선뜻 나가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공간은 남성의 공간이었고 나는 숨어 있는데 내 이 몰골을 다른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남성의 공간으로 들어오고 예수님이 충분히 안수하실 수 있는 거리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러자 어떠한 일이 일어나죠? 우리가 앞서 보았듯이 꼬부라진 것이 펴지고 이 여자가 온전케 되어졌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일이 다시 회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작은 누룩과 작디작은 겨자씨는 하나님 말씀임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이었습니다. 여자여 나오너라. 예수님은 장황하게 여자에게 어떠한 특별한 기도를 하거나 어떠한 하나님 앞에 정말 막 커다랗게 영광을 돌리고 여자를 불러낸 것이 아니라 단지 그의 삶에서 여인을 불러내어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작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였고 용기를 내어서 그의 삶을 한 걸음 더 내디뎠을 때 이 여인은 삶에서 온전함을 얻게 됐고, 그리고 이 회당은 하나님이 처음 만드셨던 그 기쁨의 장소로 돌이킴을 온전하게 되었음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평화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것이 오늘 우리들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겨자씨와 누룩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앞에 우리가 반응하고 내가 그 가운데서 용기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간다면 우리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놀랍게 변화되어지는 그 삶의 영향력들, 하나님 말씀의 영향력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새해 내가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이다 라고 다짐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다. 삶을 넘어설 수 있는 용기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소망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은 내 삶의 어떠함을 내가 지켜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예수님의 작은 음성임을 기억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렇게 살아가시고 올 한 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기쁨이 넘쳐서 그 기쁨의 소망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그런 한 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